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크만두 수염만두입니다. 화이트데이는 다들 잘 보내셨나요? 저는 화이트데이 때 바로 이 갤럭시 버즈를 받게 됐습니다. 갤럭시 버즈를 쓰기 전에 이 기어 아이콘x 2018 버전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기어 아이콘X는 제가 2018년도에 샀던 전자제품 중에 가장 크게 만족감을 줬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과연 이 기어 아이콘X랑 비교했을 때 이 갤럭시 버즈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제가 한 4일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큰 변화점은 바로 크기입니다. 제품 패키지 크기도 이렇게 보시면 전작에 비해서 굉장히 작아졌는데요. 패키지뿐만 아니라 실제로 아이콘X의 본체와 그다음에 갤럭시 버즈의 이 케이스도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유닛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닛의 크기 차이가 꽤 납니다. 실제로 귀에 착용해보면 이쪽은 기어 아이콘x, 이쪽은 갤럭시 버즈, 이 정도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보면 이 정도? 갤럭시 버즈가 크기나 무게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딱 껴봤을 때 착용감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귀에 쏙 들어가는 느낌이 나서 오래 끼더라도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대신에 갤럭시 버즈가 조금 작아지고 이 wingtip도 같이 작아져서 이 귓볼에 딱 고정이 되는 느낌은 아이콘X보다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이콘X는 이렇게 귓볼에 딱 완전히 다 밀착이 돼서 딱 고정을 시켜주는데, 갤럭시 버즈는 이 wingtip이 귀에 딱 걸리는 느낌은 안 나요. 기본 wingtip에서는. 그래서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wingtip을 갈아 끼고 사용을 하셔야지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바로 이 갤럭시 버즈의 배터리가 조금 줄었다는 점입니다. 이 갤럭시 버즈의 유닛의 용량은 58mAh고 이 케이스의 용량은 252mAh입니다. 기어 아이콘X의 유닛 용량은 82mAh, 그리고 이 케이스의 용량은 340mAh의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물리적인 배터리 크기가 줄어들었다 보니까 갤럭시 버즈의 공식적인 사용시간은 기어 아이콘 X보다 약 1시간 정도 줄었는데요. 이번에 함께 출시한 갤럭시 S10이 핸드폰 자체에 무선 충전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10분 발휘해서 이 갤럭시 버즈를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한 거고요. 그리고 제가 기어 아이콘 X를 써보니까 실제로 이 유닛 자체의 용량을 다 쓰고 케이스에 있는 용량까지 충전해서 쓰게 되면 하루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스마트폰 자체에 무선 충전 기능이 추가된 이 시점에서는 이 갤럭시 버즈를 사용하는데 충분한, 하루 정도는 사용하는데 충분한 배터리 용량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뀐 점은 디자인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요 큰 틀에서의 기어 아이콘 X와 갤럭시 버즈의 디자인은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는데요. 조금 차이가 있다면 재질에서 차이가 생겼어요. 기어 아이콘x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무광 재질로 케이스부터 시작해서 유닛 자체도 다 무광으로 처리가 돼 있는데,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케이스는 살짝, 살짝 유광이긴 한데 이 유닛을 보게 되면은 터치패드 부분이 완전히 유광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wingtip 부분도 디자인이 조금 더 작게 컴팩트하게 바뀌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기어 아이콘x 쪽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무광 쪽이 뭔가 좀 시크한 멋이 있었는데 이 유광 재질은 사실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썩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고 햇빛이 밝은 데에서 이걸 차고 있다가 햇빛이 비치면 반짝거리진 않을까 그런 게 조금 신경 쓰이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기어 아이콘 X의 무광 재질이 조금 더 괜찮은 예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이 케이스의 변화가 있습니다. 기어 아이콘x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충전 케이스에 각 유닛의 충전 상태를 볼 수 있는 LED 램프가 이렇게 달려 있고, 이 뒤쪽에는 케이스의 충전 상태를 보여주는 이렇게 LED 램프가 따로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버즈에는 물리적인 크기가 작아져서 그런지 이렇게 충전 케이스 안에 이렇게 LED 램프가 갖춰져 있습니다. 이런 점은 조금 아쉽기는 하죠. 아무래도 LED 램프가 많아서 각각의 유닛에 대한 충전이 얼마나 돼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좋을 텐데, 아무래도 케이스 크기도 줄여야 했고 용량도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아마 LED를 한 군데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뺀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터치패드 기능이 감소를 했습니다. 기어 아이콘 X에서는 한 번 누르면 재생이나 일시정지, 두 번 누르면 다음 곡, 세 번 누르면 이전 곡, 그다음 길게 누르는 기능과 위로 쓸어 올렸을 때는 음량을 높여주고 아래로 쓸어내렸을 때는 음량을 낮춰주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에는 이 위아래로 쓸어내리는 기능이 빠졌어요. 왜 그런지 정확히 이유는 모르겠는데 사실 둘 다 터치패드를 쓰기 때문에 기능을 굳이 뺄 필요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기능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이 양쪽 유닛에 길게 누르기 버튼을 활용해서 음량을 크게 할 수 있고 음량을 낮출 수 있는 기능을 직접 지정해줘야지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터치패드를 직접 위로 쓸어 올리거나 아래로 쓸어 내려서 음량을 조절하는 게 훨씬 더 직관적이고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기능을 왜 뺐는지 사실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바로 음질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기어 아이콘 X는 약간 저음이 강조된 음질을 보여줬다면 갤럭시 버즈는 저음과 중음과 고음이 균일한 음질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갤럭시 버즈보다는 기어 아이콘 X의 음질을 더 선호하는 편인데요. 약간 저음이 둥둥둥둥 해주는 그런 느낌의 음질을 훨씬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음질 자체는 기어 아이콘 X가 조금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반면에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에는 저음과 중음, 고음이 굉장히 고르게 잘 잡혀 있었기 때문에 이퀄라이저를 먹였을 때 훨씬 더 잘 먹을 것 같은 느낌이 있고, 기어 아이콘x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galaxy 웨어러블 앱에 들어가서 저음이 강조된 이퀄라이저로 바꿔주게 되면 그것도 기어 아이콘x 같은 느낌을 충분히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불만은 없었습니다. 조금 더 나아진 부분은 이 기어 아이콘 X를 쓸 때는 특정 고음역대에 들어가게 되면 약간 미세하게 지지직거리는 치찰음 같은 것이 났는데, 같은 곡을 들었을 때 이 갤럭시 버즈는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만족스러웠습니다. 특별히 음질에 대해서 두 제품이 크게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약간 성향이 기어 아이콘 X는 조금 더 저음이 강조된 성향, 그리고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고음과 저음에서 균형이 잘 잡혀있는 그런 음질을 보여줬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바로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기어 아이콘 X에서는 무조건 케이블을 통해서만, 이 충전 포트를 통해서만, 이 충전 포트를 통해서만 충전을 할 수 있었는데, 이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이 케이스 자체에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그냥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두기만 하면 굉장히 편하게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무선 충전 패드를 회사나 집에 저는 다 갖다 놨기 때문에 제품 내에 있는 충전기나 케이블을 거의 쓰지 않게 되는데요. 그만큼 이렇게 그냥 살짝 올려놓기만 하면 엄청 편하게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 기능이 추가된 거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두 제품의 통화 품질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갤럭시 버즈에서는 통화 품질이 엄청나게 좋아졌는데요. 코드리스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통화 음질이 좋기가 사실 힘든 편인데요. 특히 기어 아이콘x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가지고 거의 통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끼고, 이렇게 기어 아이콘X를 양쪽에 이렇게 끼고 있다가 전화가 오면은 그냥 한쪽을 이렇게 빼고 보통 이렇게 통화를 해야 될 정도였는데요. 왜냐면 그냥 이거를 이렇게 꽂고 있으면은 제가 말하는 걸 상대방이 거의 듣지를 못해요. 이렇게 방 안이나 이렇게 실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잘 되는 편이긴 한데, 외부에서 특히 지하철 같은 데에서는 거의 쓸 수가 없는 편이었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한쪽 유닛을 빼고 항상 이런 식으로 통화를 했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지하철이나 외부에서 걸어 다니면서 통화를 해봤는데도 그냥 이렇게 착용을 한 상태에서 얘기를 해도 상대방이 웬만큼 다 잘 알아듣고 특별히 통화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의 통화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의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은 기어 아이콘X의 통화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은 기어 아이콘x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이 갤럭시 버즈의 가장 큰 발전 중에 하나는 이 이어버드를 차고 그냥 통화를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 마이크 성능이 좋아졌다는 거, 이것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버즈를 4일 정도 사용해본 후기를 여러분께 공유해드려 봤습니다. 이후에 갤럭시 버즈를 조금 더 사용해보고 더 전달해드릴 내용이 있으면 영상에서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